자, 오늘은 호텔과 모텔의 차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숙박TV 장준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호텔과 모텔의 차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길거리에서 보면 호텔과 모텔의 경계가 어때요? 애매하죠? 네. 얼마 전까지 모텔 영업을 하던 곳인데 한두 달 뚱땅뚱땅 공사하더니 간판이 호텔로 바뀌었어요. 가끔 그런 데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호텔 전체 인테리어를 하지 않고 주요 시설과 도배만 하다 보니까 한쪽 간판은 대한 모텔 이렇게 써져 있는데 한쪽에는 대한 호텔 이렇게 써진 것도 봤습니다. 황당한 경우죠. 우리가 이 상황만 놓고 본다면 모텔과 호텔을 경계 없이 막 써도 되느냐라는 궁금증이 생기고, 만약 모텔과 호텔의 경계가 없다면 그럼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신라호텔과 우리 집 앞에 신라모텔이 같다고 볼 수 있느냐라고 의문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모텔과 일반 호텔의 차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호텔 중에도 일반 호텔이 있고 관광 호텔이 있는데요. 우선 우리가 길거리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일반 호텔과 모텔에 대한 차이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둘의 차이를 말씀드리기 전에 우리나라는 명칭으로 그 숙박업소 급을 가늠하는 분위기가 있습니다. 사실 각 명칭마다 나름의 의미가 있는데 어느 순간 그 의미는 퇴색되고 그 명칭 자체가 그 숙박업소의 급을 가늠하는 기준으로 작용하는 분위기가 형성됐습니다. 대략 주요 숙박업소 급을 보면 제일 처음은 뭐예요? 여인숙. 여인숙 위에는 뭡니까? 그 위에는 여관, 여관 위에는 모텔, 그 위에는 호텔. 이렇게 등급이 되죠. 여인숙, 여관, 모텔, 호텔 순입니다. 7, 80년대 건설 경기가 활발할 때 건설 인부들을 위한 숙소로 출발한 숙박업소입니다. 그래서 저렴한 반면에 신발장도 공용으로 사용하고 욕실, 샤워 시설도 공용으로 되어 있고 그랬습니다. 여관은 여인숙에 비해서는 한 단계 윗급이죠. 개별적으로 욕실, 샤워 시설 등이 잘 갖춰져 있는 그런 숙박업소입니다. 여행객들이 머무는 숙소다라고 해서 여관이라고 불렀죠. 자, 모텔은 뭐예요? 모텔? 자, 모텔은 외국에서 한국에 들어온 개념인데 모텔이라는 단어 자체가 자동차를 의미하는 모터와 호텔이 합쳐져서 생긴 합성어입니다. 자동차를 이용해 여행하는 여행객들의 숙소다라는 의미죠. 자동차가 대중화되면서 인적이 드문 곳에 덩그러니 숙박업소 하나만 있는 그런 곳이 생겼습니다. 자동차가 없으면 그런 곳은 갈 수가 없으니까 생길 수가 없죠. 그래서 그 개념이 한국으로 넘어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관광호텔은 우리가 잘 알듯이 관광객들이 묵는 숙소다라고 일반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알게 모르게 명칭에서 급을 나누고 있는데요. 현재 대한민국의 일반 호텔과 모텔의 차이점을 얘기해라 라고 한다면 한마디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그 둘의 차이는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다시 말해서 여인숙, 여관, 모텔, 일반 호텔 모두 호텔 간판을 사용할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숙박업소 호칭에 대한 관련 법률을 한번 보면요. 자, 여인숙, 여관, 모텔, 호텔 모두 공중위생관리법에 따라서 신고를 하고 사업을 영위하는 일반 숙박업이기 때문에 둘 다 차이는 없는데, 그럼 호텔이란 명칭을 막 써도 되느냐? 그건 아닙니다. 관광진흥법에 이렇게 정하고 있어요. 관광진흥법 시행령 제8조 1에서는 관광사업자가 아닌 자가 호텔업과 유사한 영업을 하는 경우 관광호텔의 상호만 제한하고 있습니다. 자, 호텔이라는 명칭을 사용할 수 없다라는 규정이 있다 없다? 없어요. 그래서 관광호텔이란 명칭만 사용하지 않는다면 호텔이든 모텔이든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결론적으로 그 두 곳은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자, 그럼 일반적으로 길거리에 눈에 띄는 그 일반 호텔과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그런 신라호텔, 하얏트호텔 같은 그 관광호텔의 차이는 뭐냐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요. 그건 다른 영상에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둘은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신라호텔과 우리 집 앞에 동네 호텔과의 차이니까 당연히 많은 차이가 나겠죠. 관련 법률, 시설, 관할 부처 등등 아주 많은 차이가 납니다만 우리 일반인이 쉽게 알아볼 수 있는 차이점 딱 하나만 말해봐라 라고 한다면 호텔 입구에 무궁화 등급이 붙어 있으면 관광호텔이고 그 외에는 일반 호텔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등록한 다른 영상도 한번 보시면요, 재밌고 유용한 정보가 많을 겁니다. 숙박료는 어떻게 결정되는지 알려드리고요. 전국 미성년자분들이 관심 가질 만한 내용이죠. 미성년자가 숙박업소를 당당하게 통과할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숙박업소 주차장에서 자동차 사고가 나면 숙박업소 측에서 다 덮어놓고 물어줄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에 대한 영상도 있습니다. 보시면 재미있을 거예요. 자, 숙박TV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숙박업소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실 텐데 댓글 많이 달아주십시오. 보고 마음에 드는 것만 제가 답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숙박TV 장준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